오, 대박.
아, 이리 큰 거 잡았어요?
왜? 헐, 헐. 밥 먹기 전에 워밍업. 허리 운동 let's go.
요가하고 밥 먹으러 가죠.
아, 오늘, 오늘 뭐 먹지? 오늘 매운탕 그런 거 먹을 것 같은데. 요가 파이어 하자 하자 하자. 뭐 있어요 여기도? 아, 아, 허리 운동 안 했어. 허리 운동 let's go. 어, 어? 바다 색깔 봐. 바다색 너무 예뻐. 에메랄드.
등산하면 것 같지롱.
근데 안 좋은 게 여기 길이 엄청 길어요. 그래서 힘들어. <laughs> 텐트랑 가지고 올라갔다 갔다 할 때 힘들었죠. 아, 더워. 더워, 더워. 오. 그리고 에?
우럭 한 마리 잡아줄까요? 우럭 매운탕.
우럭이요? 네. 사장님이 잡으세요?
응?
물고기 사장님이 잡으세요?
살아있는 거 잡아야 되니까.
오, 진짜요? 어디요? 뭐 살아있는 거 바로 만들어 주신다고요?
매운탕 바로 해.
네, 생우럭 매운탕 만 삼천 원. 이거 보통 이 인 기준 아니에요?
맞아요.
그, 아, 해주신다고요?
그냥 해줄게요.
아, 진짜요? 대박. 아, 이 인 기준 해도 되는데. 감사합니다. 어제 도와주신 분이에요. 맞아요. 사장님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?
뭘요?
그거?
아,
오, 오, 대박. 오, 오, 엄청 커. 제가 쏨뱅이 이만한 거 잡았어요.
아, 이리 큰 거 잡았어요?
왜?
방송은 그렇게 안 커 보이던데.
얘 방송이 이게 그렇게 보이는 거지 진짜 이렇게 컸어요. 아, 저거 다는 못 먹죠. 저 많이 주시면 안 돼요. 저 조금 주셔야 돼요. 오, 생우럭이라고 해서 바로 잡아서 해주신대? 어, 난린데? 근데 일 인분에 만 삼천 원?
거기 나갔다 몰라 거기서 먹으려 그래. 걔 반찬에 쩌기 먹었지.
아, 여기 오면은 또 먹어줘야죠. 어제는 제가 요리해서 별로 맛이 없었어요. <laughs> 오, 여기 저는 좀 더 두껍네. 오, 오, 대박죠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음, 밥 먹기 전에 워밍업. 음.
음,
물렁매운탕도 시켰죠. 원래가 얼마나 나와요? 이것도, 이것도 진짜 많이 나오는 건데 주말에는 얼마나 나와요? 알려주려고.
열두 개에서 한 열다섯 개?
반찬만요?
어.
그냥 백반 시켜도?
어.
그럼 주말에 와야 되겠네.
막걸리 한잔 해야 될 건데.
아, 저 술을 못 먹어서.
원래 후추 전에 원래 막걸리.
아, 방송 보셨지? <laughs>
어.
아, 나 또 거짓말하고 있었는데. 아, 맞다. 방송 보셨지? 어르신들은 이제 술 먹으라고 많이 이렇게 해준단 말이야. 어, 완전 내가 좋아하는 향. 감사합니다. 헐. 이 인이 이만 육천 원. 대박. 헐. <laughs> 고양이가 또 쳐다보네. 음. 아, 반찬들이 맛있어서. 반찬도 너무 맛있네. 어떡하지? 아, 향 너무 좋아. 나 이런 향 진짜 좋아해. 내 야채 중에서 깻잎이랑 방아잎 진짜 좋아하거든요. 어, 먹어보던데? 방아잎 같은데. 아, 뜨거워. 아, 아, 너무 맛있어. 뜨거, 뜨거. 이거? 뭐야? 이 부드럽게 씹히는데 쫄깃쫄깃한 거 뭐야? 어, 들려요? 씹는 거? 이렇게 씹혀? 뭐야? 원래 이렇게 씹혀? 오, 이래서 뻘 잘 오는구나. 생우럭이죠. 왜냐면 생선구이는 육지 가도 그렇게 먹을 수 있는데 생우럭 잡아가지고 먹는 매운탕은 아무데나 볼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맞지? 콜라 두 개 이천 원, 사천 원, 사천 원. 그리고 일 인분에 해주셨어요. 여러분 계산 들어가세요. 만 삼천 원. 해물 고추장 칠천 원. 그러면은 얼마예요? 이만 사천 원. 네? 이만 사천 원인데? 안 돼요. 저희 이런 거 다 계산해야 돼요. 저희 다 받고 하는 거여서 안 돼요. 어서 이만 원을 줘요. 사장님! 그러시면은
저는 손이 빛보다도 빠르거든요. 그래서 이만 사천 원을 보내버렸는데 이미 보내버리고 말씀드린 거라 그러면은.
저 내일 집 내릴 때 또 태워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아, 오토바이 타고 내려오니까 너무 좋더라고.
사장님 대박. 어디 갔었어요, 사장님? 오빠 달려! 우와. 네, 달리지 말아주세요, 그럼. 달리면 큰일 난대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. 안녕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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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아, 똑같은 데예요?
패션이랑 요거랑 두 개 한다니까.
아, 아, 똑같은 데구나.
더 싸줄까?
어, 전 싸주실 수 있어요? 부추전 싸가지고. 네.
어차피 가면 먹을 것도.
감사합니다. 아니요, 저 먹을 거 되게 많은데. <laughs>
그래도 사람한테는 이게 제일 많이.
그죠? 방송을, 방송을 다 보셔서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. 어르신들이 뭐 하면은 막걸리 먹고 가, 막 막걸리 줘 이러시면은 아니요, 저 술 못 먹어요 이렇게 하는데 나 술 마시는 것도 다 보셔.